어, 에스와티니 왕국에서 어, 저는 공립초등학교에서 어, 오전 조회 시간에 아이들과 함께 말씀을 선포하고 있습니다. 사백오십 명에서 팔백 명 안에 한 일곱 개에서 여덟 개의 초등학교를 순회하면서 어, 복음을 전하고 또 선생님들과 교제를 하고 그리고 많은 고아들의 가정을 방문하고 어, 그들의 필요를 나누고 또 함께 가정을 세워나가는 그러한 일들을 하고 있습니다. 어, 저희들이 사역하면서 어, 현지에서 어떤 어려움들이라면 어, 산간 지역을 어, 오고 갈 때 산간, 산간 지역에 성품학교나 여러 가지 개척 사역 중에 있는 곳들을 운행할 때 어, 차량의 어려움들이 좀 많이 있습니다. 부품을 구하기가 쉽지 않고 또 한 번 차가 멈춘다면은 어, 차를 운행할 수가 없고 육 개월이나 일 년 부품을 구하기 위해서 굉장한 어려움들을 어, 가지고 있습니다. 어, 그래서 저희들은 산간 지역을 함께 운행할 수 있는 어, 픽업, 어, 중고 픽업 차량들이 좀 필요합니다. 그리고 어, 급식 지원을 제가 하고 있어요. 어, 정부 급식이 일 년에 두 차례씩 끊어집니다. 그러면 그 아이들이 옥수수 가루에 porridge나 maize meal을 먹기 위해서 또 학교에 등교를 하는데 그마저도 국가에서 어, 지원이 끊길 경우 그 뭐 교장 선생님이 저한테 연락을 합니다. 어, 빠따따 나한테 와서 우리 학교에 먹을 것을 좀 같이 지원해 주었으면 좋겠습니다. 말씀을 해서 어, 제가 그때 제가 부족하지만 어, 할 수 있는 만큼 옥수수 가루와 어, 쌀, 또 야채 이런 것들로 어, 급식을 지원하고 있습니다. 어, 이런 정부에서 급식이 끊어질 때 우리가 할 수 있는 아이들을 향한, 고아들을 향한 급식 지원, 또 가정 방문 시 필요한 의약품 지원, 이런 것들이 저희들에게 많이 요청이 됩니다. 함께 기도해 주십시오.